그런 듯함.
그러면은 만났을 때 손 잡아보면은 긴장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겠네? 나는
긴장했어?
그럴지?
그때
지금 긴장했어?
궁금해?
응. 자. <laughs>
<gasps> 잡아도 되는 거야?
잠깐만.
<laughs> 에어컨에 손 말리고 있어.
64강 시작해보자. 잠깐만, 골라버렸는데? <laughs>
<laughs>
사심이라 난 사심을 주말에만 채울 수 있는데.
뭔?
지금 채우고 있는 거 맞나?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에?
오늘 주말이 아닌가?
아, 왜?
주말이 아닌가 보다.
<laughs> 사심 채우길 바래?
나만 채우는 것 같아서. 다음 클립 볼까?
그래. 좋아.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으로 와.
주소 찍으면 달려간다 진짜.
맞잖아.
라면 끓여줄까?
라면 끓여줄까?
나도 컵라면 사오긴 했어.
<laughs> 아, 그래?
컵라면.
<laughs> 그래서 이거 골라야 되는데 둘 다 이건 내 클립이야.
내가 고를까 이번에는?
그래?
나는 왼쪽이야. 뭔가 라면은 등 떠밀려서 하는 게 좀 크잖아.
응.
시청자님들이 말한 거 우리가 말하기로 한 거니까. 우리가 워낙 진도가 안 나가.
그건 그냥 내가 말한 건데?
뒤로 가기 없나?
배야 진정해.
<laughs> 귀여워.
뭐 못난 주인을 둬서
뭐야, 일단 있었어?
나 일단 보고 있었어.
에?
뭐 하는 거야?
도망하고 있었다니.
<laughs>
준비할 시간은 필요할 거 아니야. 물론 지금 당장 보고 싶기는 한데. <laughs>
<laughs>
나 수치다 당하는 느낌이야. <laughs>
솔직히
둘 다 귀여운데?
근데 귀엽긴 한데 첫 번째 거는 배가 고파서 마음에 들지 않아.
난 귀엽다고 하는 게 마음에 드는데.
난 너가 귀여워.
헉!
아, 맞다. 기다리고 있지? 생각해보니. 일단 가서 이야기해줄게. 아이, 자꾸 왜 톤이 올라간.
끝까지 안 봐도 될 것 같아.
<laughs> 아,
맨날 도망해.
보고 싶어서.
왜 멀리서 보는 거야? 나도 보고 싶은데 혼자만 보잖아.
저것마다 시계 잘 보고 있는데 모든 것은
보고 싶으면 보던가.
그래 그런 건 할 수 있.
왜 도망해?
키우다 보면은
뭐 하면 안 돼?
혼자만 보잖아. 비겁해. 그럼 지켜봐줘, 지금.
<laughs>
그리고 지금 긴장했나봐. 슬슬 애들이 나오려고 해. 그런 듯함.
그러면은 만났을 때 손 잡아보면은 긴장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겠네? 나는
긴장했어?
그럴지?
그때
지금 긴장했어?
궁금해?
응. 자. <laughs>
<gasps> 잡아도 되는 거야?
잠깐만.
<laughs> 에어컨에 손 말리고 있어. <laughs>
나도 손에 땀 나는 것 같아.
긴장했어? 그래?
확인해볼래? <laughs> 잠깐만. 손에 땀 나는 것 같아.
조금 긴장했어, 사실. 손 이렇게 차가워, 근데?
에어컨에 손 말려서.
차라리 지금 깍지를 낄까?
<laughs> 잠깐만.
싫어?
나는 준비할 시간을 줘. 그냥.
자, 어때?
마음에 안 들어.
아니야?
한 번 더 잡.
그래? 그래? <laughs> 각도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일단 찍고 수정하면 되죠, 사진을.
그럴까요?
아니, 사진 진짜 못 찍어.
각도가 아니 너 찍어 그러면. <laughs> 더 애매해.
아, 사진 좀 늦게 찍을까? 이게 어떻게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
자, 어때?
네, 혈액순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
손이 너무 빨간데?
<laughs> 손 완전 홍익인간인데 이거. <laughs> 한 번 더 찍을까?
난 그 사진이면 된 것 같긴 한데. 한 번 더 찍고 싶어?
<laughs> 손이 너무 빨갛게 나왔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찍을까?
응.
근데 어떤 각도로 찍든 손 되게 빨갛게 나올 것 같은데?
내가 긴장했나? 네, 내가 손이 이쁜 손이 아니라 가지고.
이쁜데?
<laughs>
사진 일부러 안 찍으시는 거죠?
아닌데요? 자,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아니, 이게 나. 이게 나.
그럼 둘 다 보여드리자.
<laughs> 손이 되게 남자 손이. 뭐 문제 없죠?
잠깐만, 줘봐.
어.
전 좋다고 생각해요.
좋아요. 손이 이쁘시네.
게임밖에 안 한 손인걸요.
지금 보여드리면 되나?
첫 번째가 제가 마음에 든다고 한 거.
나 즉석에서 찍은 거.
에이, 꽉 잡았다니. 꽉 잡았으면 손 부서졌지.
그 다음이 이거. 제가 찍은 거라서 각도가 달라요. 내 손 빨개졌어.
<laughs> 손이 빨개.
<laughs>
이렇게 보니까 손 크기 차이 꽤 많이 나는 것 같다.
그런가?
한마디?
한마디?
한 번 더 할까?
어? <laughs>
왜 손이 차가운 거야 대체? 손이 따뜻해질 때까지만 잡고 있을게.
그래.
우리 근데 월드컵 안 하나?
그러게? <laughs>
<laughs>
그럼 우리 하나씩 알아가 볼까? 그럼 우리
뭐지?
하나씩 알아가 볼까? <laughs> 기념적인 날이구만.
뭐지? 그러게, 기념적인 날. 이모티콘을 보니까 최근이구만.
아니, 그냥 꽃핀이 와도 좋은데
어제 건데?
어제 거.
굳이 꽃?
어제 이후로 좀 생각이 달라졌어. 굳이 얘기는 하지 않을게. 근데 뭔가 생각이 달라졌어.
헉!
솔직히 둘 다 나한테 의미가 있는 클립이거든? 그래서 난 못 고르겠어.
나는 그러면 우리 이걸 시작한 날.
<laughs>
이름이
근데 애칭 정하기 노잼이야. 해봤자 뭐 자기야, 여보 이런 거 아니야?
새로운 애칭 듣고 싶어? 자기야. 그냥 누나가 나한테 다 편한 것 같아.
얼굴 보면서 말하면은 아닌데?
<laughs> 얼굴 이렇게 빨개졌어. 손도 따뜻해졌네.
아하하. 그날 나 그때 도방하다가 봤던 그거 맞지?
꽃핀이 갔어.
아까 그거?
<laughs> 아, 와.
꽃핀이 다시 올 거야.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오.
나왔어.
꽃핀이 부서졌어. 왔다. 꽃핀이 왔어.
내가 나랑 시청자들 간의 비밀이었는데. <laughs>
<laughs> 도방을 했었다니.
비밀이었는데.
난 두 번째 보지 못한 모습이었어.
다 들키고 있어.
음.
저도 많이 좋았어요. 뭐 서로 나눈 것도 좋았고, 얘기 나눈 것도
아, 이때 커카 그거구나.
음.
좋았고, 궁금한 것도 알아서 좋았고,
나 토토로야?
네.
응.
꽃핀도 좋았고,
토토로 같아?
카피바라.
<laughs> 에?
카피바라 같아?
다 좋았습니다. 서로의
응.
음.
최대치를 본 느낌?
최대치?
서로 <laughs> 약간
그럼 우린 선을 넘어볼까?
선으로 줄넘기를 한번 해볼까?
쌩쌩이를 한번 해볼까?
<laughs>
쌩쌩이를 한번 해볼까?
그럼 만족하겠어?
<laughs>
뭐지? 동시에 들리는데? Doubling 뭔데 doubling이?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왜?
아니?
<laughs> 아, 왜 보는 거야? <laughs> 클립 골라줘, 왜?
그냥 보기만 한 건데.
선을 넘어볼까?
헉!
말고 이거 고를래.
그래?
나 평일에도 못 참을지 몰라.
아, 그거는 안 돼. 우리가 선을 지켜야지.
<laughs>
근데 이제 안 지켜도 돼.
응.
적당히만 지키고 저 때처럼은 안 지켜도 돼.
그래? 알았어.
그러게, 피자는 언제 먹냐 진짜.
오늘 먹었지롱.
먹었지롱.
솔직히 1번이 좀 귀엽긴 했어.
이제 안 참아도 돼?
엄청 꽁꽁 싸맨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응.
그래?
아니, 님들이 그럼 이성 친구한테 그렇게 하세요. 난 해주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왜 훈수를 두는지 모르겠네. 안 그래요? 난 내가 내 여자한테 해주고 싶은 거 해주고 싶은데 왜 니들 입맛에 맞추라는 거야?
화나 보였어.
그때 약간 화났어.
안 그래?
아니, 내 여자한테 훈수 두잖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는데. 그래서 화냈어. 난 이건 첫 번째로 할래.
누나?
누나? <laughs> 꽃핀 얼굴 가리고 있대요.
자기야?
그거는 맨날 부르면
여보야?
자기야?
네, 자기야.
<laughs>
남편. 감블러.
두 번째 건 안 봐도 될 것 같아.
왜?
진우야, 좋아해?
아, 왜 그렇게 봐. 아,
<laughs> 왜 멀찍이 떨어졌어 갑자기?
나도
갑자기 부끄러워졌어.
그래, 진우야?
진우야, 다음엔
진우야, 좋아해.
눈 봐주라. 나도. <laughs>
할 말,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짧게 세 글자로만?
듣고 싶은 말? 짧게 세 글자?
레시키?
롤제기?
또 보자.
<laughs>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누나 집이잖아. 화장할 거야? <laughs>
풀매했대요.
잘 보이고 싶어서 풀매했어요.
예뻐요.
살짝만 해?
왜 살짝 화냈는 줄 알아?
왜?
뭔가 못 버틸 것 같아서. <laughs> 아, 자, 근데 이 타이밍에 <laughs>
그 떡볶이 똑같이 생긴 거.
뽀뽀기? <laughs>
골라주라 이번에.
나 나가도 돼? 나갔다 와도 돼?
갑자기?
나 너무 부끄러워.
나는 솔직히 먹을 거 필요 없어. 난 뭐 맨날 집에 먹을 거 많은데.
아니, 근데 화이트데이 선물 받았던 날이 이거.
어?
이모티콘 서로 보낸 날, 하트 보낸 날. 헉, 지금은? 지금도 보내네. 귀엽잖아, 손하트. 아예
아니 그러니까 친구 사이에서도 손 잡는데 여자친구 사이면은 그 이상도 할 수 있다 이 얘기죠. 그 이상이 뭔진 난 잘 모르겠네.
깍지.
피자를 먹는다던가 예를 들어.
피자 같이 먹었어.
피자 맛있.
깍지도 꼈어. 장도 보는 것이야. 서로 요리를 해주는 거야.
내 클립 다 봤어? 응.
이제 여기서 고르면 돼.
난 다 좋아.
갑자기?
응.
클립 랭킹? 클립 랭킹은 어떻게 보지? 압도적인데? 고구마만 있다가 사이다만 먹는 그런 느낌이었나? 우결 월드컵? 옛날에 저랬구나. 저런 적이 있었지. 이런 느낌? 헉, 3시간이 났다 벌써. 진짜 시간 살살 녹네.
그러면은
근데 있잖아요. 방금 꽃핀이 얘기했잖아. 다음에 우리 집에서 할 수도 있다고.
느낌이 어땠어요?
그러면 저 이번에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즐거웠어요.
오케이. 네, 저도 즐거웠어요.
재밌게 했습니다.
네.
바이.
바이바이.